안녕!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줄리.
캐빈이에요!
오늘은 캐빈과 함께 촉감놀이를 해볼 거예요.
오, 오! 촉감놀이야? 완전 기대되는데요?
캐빈 준비됐어요?
<laughs> 당연하죠!
그럼 Let's go!
Let's go!
짠!
우와! <laughs>
<laughs> 캐빈 상자 엄청 크죠?
네!
오늘 줄리랑 이걸 가지고 촉감놀이를 해볼 건데요.
네.
여기 보면은 동그란 구멍이 있어요.
네.
그럼 여기다가 캐빈이랑 줄리가 손을 쏙 넣어서 촬영 친구가 넣어주는 물건을 이렇게 만지고 나서 맞추는 게임이에요.
어. 근데 줄리, 만약에 우리 이거 못 맞추는 사람이 여기에 만약에 음식이 나오면 두 개 먹기 어때요?
음. 아, 여기 나온 것 중에 두 개를 그러면 진 사람이 벌칙으로 먹는 거예요?
좋아. 네.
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래요.
촬영 친구 물건 넣어주세요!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딨어?
아! 뭔가 차가운!
어딨어? 나 안...
아, 캐빈!
어? 어, 줄리! 반가워요.
캐빈 먼저 내려가봐요.
어디요? 여기요? 없는데?
없어요?
나 여긴 없는데?
아, 무서워!
어디 있어?
어딨어?
줄리 만졌어요?
못 만졌. 아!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줄리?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우리 조심해야 되는 게.
<laughs> 아닌가? 케빈이었나요? 어딨어요? 에, 뭐예요? 없잖아요!
아, 뭐야? 나 긴장했잖아.
아, 캐빈 만지고 놀랬잖아요!
아, 진짜. 와, 친구들 이렇게 안에 있는 물체를 캐빈이랑 줄리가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건데 촬영 친구가 일부러 저희 한 무서움을 느껴보라고 안 넣었대요.
네. 아, 말썽꾸러기예요, 완전!
<laughs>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다음 문제 주세요. 어? 다 넣었대요, 줄리.
다 넣었어요?
네.
들었어요?
네.
그러면 캐빈이랑 줄리가 손을 넣어볼까요?
친구들 무서운 거예요?
음, 뭐지?
어, 없어.
없어요?
또 장난친 거예요?
또 없어요?
또 없어요?
어? 찾았다.
나 뭐야? 어, 뭐야!
뭐지?
<laughs> 나 알아요! 밑에만 딱딱하고 캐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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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 전복입니다. 아닌가요?
와! 전복!
<laughs> 정답! 일 대 영!
아, 캐빈이 이겼어요.
이거 왜 맞춘 줄 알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캐빈 삼촌이 제주도 사는데 얼마 전에 엄마한테 이거 줬어요. 그래가지고 엄마가 네, 손질할 때 만져봤어요.
아, 얼마 전에 밥 먹었구나.
아니, 사, 살아있어, 살아있어.
오! 오!
친구들 뭐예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친구들 살아있는 전복이었어요.
일단은 캐빈이 맞췄고, 그럼 두 번째 문제도 주세요.
오. 주세요.
다 된 것 같죠, 캐빈?
됐대, 됐대.
두 번째.
너무 기대돼. 두 번째 할 거예요?
시작! 어?
뭐 만졌어요? 와, 나 이거 뭔가 뭐?
줄리 정답! 모래!
땡! 이거 가루류인데.
줄리 정답! 소금?
캐빈! 굵은소금! 와!
아, 뭐예요? 줄리가 다 맞췄는데!
정답!
캐빈, 누가 이긴 거예요, 이번에는?
친구들 응원해주세요!
캐빈이 이겼어요?
<laughs> 우와! 친구들 조금 줄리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소금과 굵은 소금은 엄연한 차이가 있죠.
음...
줄리 분발하시라고요.
알겠어요. 그럼 세 번째 물건 주세요.
주세요.
아, 제발 살아있는 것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케빈은 살아있는 것도 잘 만지니까 제발 살아있는 거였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무서워요, 살아있는 거.
<laughs> 뭘까요? 케빈이 먼저 만져볼까? 어, 여기 있다.
어? 캐빈 벌써 만졌어요.
어, 이거 뭐야? 나 알 것 같아.
어?
캐빈,
어?
나 알아. 해삼.
아니래요.
땡이에요? 캐빈! 망고. 아니야?
어, 이상해요, 친구들.
이거 케빈이 이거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 케빈이 힘을 꽉 줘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안 되는구나.
아! 아, 뭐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말미잘! 캐빈 말미잘.
계산
해산물인 것 같은데? 캐빈 멍게.
멍게 맞아요?
멍게. <laughs> 와!
아, 줄리 또 졌어요, 친구들.
멍게! 너무 이쁘다!
아, 아쉬워요.
그러면은
삼 대 영.
그럼 촬영 친구 네 번째 문제 주세요!
캐빈 근데 지금 삼 대 영이에요?
네.
어, 그러면 케빈이 너무 줄리를 앞서가니까 우리 룰 하나만 추가해요.
음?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하나만.
알겠어요. 줄리가 원하니까 하나만이에요.
<laughs> 케빈이랑 줄리랑 정답을 얘기할 때 한 명씩 차례, 차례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케빈이 한 번 정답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정답 말할 수 없어요.
아. 아, 그럼 방금 케빈이 한 것처럼 해삼, 멍게, 말미잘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줄리 차례가 와야 돼요.
어. 네, 알겠어요.
음, 좋아요, 좋아요.
음.
넣어주세요, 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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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케빈!
<laughs> 친구들!
아, 진짜 케빈 왜 그래요? 아, 무섭단 말이에요.
케빈은 뭔지 모르지만 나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캐빈 가져가면 어떡해요?
<laughs>
캐빈!
아니, 케빈은 원래 이런 거, 네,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이건 과일이다.
캐빈. 케빈이 맞춰도 되나요, 친구들?
줄리 정답!
캐빈.
정답 외쳐야 돼. 줄리 정답!
알았어. 어?
망고!
캐빈! 캐빈 정답 알로에.
와! 알로에다! <laughs>
어떻게 맞췄어요, 캐빈?
캐빈 엄마가 여름철에 막 얼굴 빨개졌을 때 감자랑 알로에랑 이런 거 얼굴에 붙여요.
근데 아, 캐빈, 캐빈 가족 조금 신기한 것 같아요.
줄리! 줄리, 이거 손 냄새 맡아봐요.
<laughs>
알로에 음료수만 먹다가 알로에 진짜 냄새는 처음 맡아보는 것 같지 않아요, 줄리는?
어, 줄리가 생각했던 그런 알로에 냄새가 아닌데요, 캐빈?
이게 진짜 알로에 냄새예요.
어,
특이한 냄새나는 알로에는 캐빈이 맞춘 걸로. 그러면은 몇 번째 문제죠? 다음에는?
사 대 영이네요, 친구들.
그럼 다섯 번째 문제 주세요!
우!
줄리, 우리가 이번에는 진짜 오랜 시간을 기다렸잖아요.
맞아요.
와, 약간 지금 캐빈이 등골이 쎄해요.
일단 냄새는 안 나는데 일단 살아있는 동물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줄리는.
네. 어, 잠깐만! 안 만져지는 게 더 이상해요.
너무 무서워.
만져졌어.
아!
뭐야, 뭐야, 나 꿈. 아, 캐빈. 캐빈 맞춰도 돼요?
아! 어디 있어요?
벌레. 정답, 벌레.
무슨 벌레인지 맞춰야죠.
정답! 아, 말해요. 말해요. 캐빈, 엘리. 아, 줄리.
이거예요?
줄리 말해요.
이거예요?
줄리, 여기 있어요.
어, 아! 아!
이거 줄리 말해요, 말해.
아!
아무거나 말해요. 뭐 마다, 맞출 수도 있어요.
아, 줄리 정답!
뭐.
귀뚜라미. <laughs> 맞아요? 진짜 귀뚜라미예요?
아, 나 그거 하고 싶었는데.
대박! 귀뚜라미! 줄리 일 점! 드디어 친구들, 줄리가 일 점을 획득했어요! <laughs>
아, 케빈이 완전 살짝 방심하고 있었는데 줄리가 귀뚜라미를 맞춰가지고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 사 대 일이에요, 친구들. 음, 딴, 따다단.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와,
엄청 놀랐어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어떡해? 아!
살아있어요!
아, 줄리 정답! 문어! 아, 오징어!
아니야!
아!
캐빈!
꼴뚜기?
캐빈!
뭐지? 아, 케빈 차례구나.
캐빈! 정답은 머리가 매끈매끈한 낙지입니다! 와! <laughs> 줄리 그거 알아요?
뭐야?
오 대 일이에요. <laughs> 아, 뭐야, 뭐 넣는 거예요?
아, 케빈, 줄리 심장이 막 콩닥콩닥해요.
아, 케빈도요.
어떡해요?
케빈도 너무 걱정돼요.
어, 근데 케빈, 이번이 마지막 판인데 이번 판 줄리가 이겨도 줄리가 지죠?
네. 네.
오 대 이죠?
음, 네.
어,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케빈이 이번 판은 오 점 내기 해줄게요. 오 점 내기.
오? 오 점 내기?
근데 줄리, 그럼 그냥 오 점 내기만 하면 캐빈이 불리하니까 캐빈도 제한이 있어요.
응? 어떤 제한이요?
아이템 두 개 먹기가 아니라 세 개 먹기.
아이, 아이템 세 개 먹기?
줄리가 만약에 지면 세 개 먹어야 돼. 네.
그러면 캐빈이 저도 캐빈 세 개 먹어야 돼요.
캐빈은 두 개죠. 오 점 내기 해줬으니까.
음, 알겠어요. 좋아요.
네, 그럼 바로 한번 해볼까요?
어, 이거 무슨 플라스틱이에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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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장이 있어요.
풀?
아, 물 있어! 수상생물인가봐!
어, 어떡해. <laughs> 아, 손을 못 넣겠어요.
아, 이거 너무한다. 나도 못 느꼈어, 이거는.
아!
뭐야?
뭐예요? 아, 친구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나 손이 안 닿아, 근데.
아!
뭐야, 뭐야, 줄리 뭐 있어?
줄리 정답!
뭐?
가재! 땡! 어. 와, 무슨 소리예요?
뭐야, 나 캐빈한테 안 와요. 어디?
어! 아! 뭐지?
줄리, 줄리, 줄리. 뭐야?
아! 아, 캐빈 그러지 마요, 진짜!
아! 뭐야, 이거 무는 거지? 무는 거죠? 캐빈! 파인애플.
줄리 정답! 줄리 정답!
정답, 캐빈 파인애플 꼭다리.
파인애플 반 개!
캐빈 정답!
음, 캐빈 이겼어요.
<laughs> 줄리, 여기 중에서 세 가지를 먹는 건데 첫 번째는 알로에예요.
아, 아!
아니,
친구들, 캐빈 엄청 맛있대요.
정말요?
네.
그럼 건강에 좋은 전복! <laughs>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아까
이거 멍게 맛있겠네요, 캐빈. 이거 먹을게요.
이거 이거 너무 그 캐빈이 이거 손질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줄리가 할 수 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캐빈이 아까 벌레라고 해서 틀린 게 뭐였죠?
음, 여기 벌레가 없네요.
귀뚜라미! 그래서 총 줄리가 먹을 거는 알로에, 전복, 귀뚜라미입니다. 어떤 게 제일 빨리 먹고 싶어요? <laughs> 귀뚜라미부터 먹을래요?
일단 알로에 먼저 먹을게요.
네, 알로에.
알로에는 별로 한 입만 먹으면 되죠.
네, 이거.
Oh my god.
Oh my god.
It smells so bad.
So bad. 오, 이거 sticky!
이, 이 끈적함.
그쵸, 엄청 끈적끈적거려요.
Very sticky해요.
Yeah. 와우, 무슨 맛? 줄리 맛이 어때요? 뱉으면 안 돼요.
음.
꿀까? 몸에 좋은 거요.
<laughs>
알로에는요, 피부에도 좋고요. 네? 삼켜요. 이걸 입에 머물고 있으면 더 괴로울 뿐이랍니다. <laughs> 어, 알겠어요. 뱉어요, 그럼. 먹었어요?
네.
아, 잘했어요. 그럼 다음에는 줄리 귀뚜라미 먹어요.
어.
<laughs> 먹어요.
아니에요. 음, 꼬리부터 먹어볼게요.
그럼 네.
아니, 한 번에 다 먹는 게 괴롭지 않을 텐데.
아, 친구들. 아, 냄새.
드세요.
아, 진짜 먹기 싫은데.
한 입에 먹어요, 한 입에. 진짜 먹기 싫은가 봐요, 친구들. 씹어, 씹어요. 세 번만 씹으면 돼요. 꼭꼭꼭. 한, 하나, 둘, 셋. 왜요? 먹었어요? 그냥 삼켰어요? 어, 먹었어! 무슨 맛이야? 아, 안 씹고 넘겼어요?
모르겠어. 그냥 안 씹고 그냥 꿀꺽했어요.
그 다음에 전복?
아.
아, 맛있고 건강한 전복. 아, 먹는 소리 너무 좋다.
그럼 캐빈 좀 먹을래?
아니요. <laughs> 이렇게 해서 줄리 미션 성공!
오늘은 줄리와 캐빈이 함께 촉감놀이를 해봤는데 캐빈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완전 재밌었죠?
캐빈 혼자 재밌었죠?
아니요, 보는 친구들도 재밌었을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그럼 줄리와 캐빈은 다음에 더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엘리가 간다! 친구들, 엘리가 간다 신규 채널이 오픈했어요. 엘리가 간다 신규 채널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 엘리가 간다 많이 사랑해주세요.